리포트 제목. 아이티씨피비 업종의 강세. 애플의 레거시 모델 출하량 증가와 원달러 환율 상승 영향으로 일큐 이십오 실적 상향 가능성 존재. 엠엘비 수요 강세가 지속되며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라 전기전자 업종 실적 개선 기대. 대덕전자는 이큐 이십오의 에이아이 가속기향 엠엘비 매출이 반영될 예정이며 삼성전기는 에프씨 비지에이 공급 확대 추진. 이수페타시스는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센터향 엠엘비 매출 증가 전망이며 수주 금액이 칠천삼백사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은 에프씨 비지에이 매출 확대 및 신규 고객사 확보를 목표로 다양한 전략을 추진 중. 리포트 제목. 건설 아이비케이에스 위클리 티비엠 서울 부동산 투자 수요는 살아날까? 서울시, 강남 송파 토지거래 허가 해제, 재건축 열네 곳은 유지. 건설업 지수 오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코스피 대비 이 점 칠사 퍼센트 피 초과 상승. 전세가율 상승 속 갭투자 수요 증가 예상, 매매가 상승 전망. 서초 메이플자이 공사비 소송, 삼 점 삼 평방미터당 공사비 칠백구십칠만 원 증가. 이라크 열한 개 신도시 발주 계획, 한화대우건설 추가 참여 가능성. 리포트 제목. 건설 건설 트럼프 행정부 엘엔지 프로젝트 수출 허가, 플랜트 기자재 매수 시점. 트럼프 행정부 캐머런 패리쉬 엘엔지 프로젝트 비에프티에이 국가 대상 수출 승인. 엘바 아일랜드 엘엔지 프로젝트 기존 설비 증설 형태로 착공 진행. 미국 엘엔지 터미널 수출 승인, 국내 플랜트 기자재 산업의 중요한 분기점. 에프아이디 결정 이후 육 개월 길년 내 엘엔지 터미널 기자재 발주 시작 예상. 플랜트 기자재 투자 의견 overweight 유지, 매수 시점 고려 필요. 리포트 제목. 건설 신한 건설 위클리 이월 삼 주차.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주차 건설업종 주가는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코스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피 아웃퍼폼 기록. 현대건설과 디엘이엔씨의 이십오 년 영업이익 surprise guidance로 투자자 관심 증가. 태영건설, 피에프 우발채무 축소 및 사 분기 흑자 전환 발표로 주가 급등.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는 제한적이며 현대건설과 디엘이엔씨 외 건설사 주가 변동성 높을 전망. 이월 십구일 발표 예정인 건설 안정화 대책의 실효성 여부가 향후 건설업종 전망의 관건. 리포트 제목. 게임 아이비케이에스 데일리 인터넷 게임. 네이버, 글로벌 백 대 로봇 기업 선정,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 중 유일. 카카오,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에이아이 메이트 출시 예고, 카카오톡 수익화 강화 목표. 게임 업종, 코스피 코스닥 대비 변동성 확대, 크래프톤 넷마블 등 약세. 미국 아이티 기업, 나스닥 상승 견인, 애플 테슬라 메타 플랫폼 주가 강세. 중국 일본 게임사, 텐센트 닌텐도 상승, 넷이즈 넥슨 부진 지속. 리포트 제목. 기타 미국의 중국 배터리 관세 상향 이에스에스 시장까지 K배터리에게 유리해질 것. 미국은 중국산 배터리에 삼십팔 점 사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며 가격 경쟁력을 낮추는 정책을 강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에스에스용 배터리에도 동일한 관세가 적용되며 K배터리의 시장 점유율 상승 기대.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삼십칠 점 구 지더블유에이치에서 이천삼십 년 육십구 점 칠 지더블유에이치로 성장할 전망.
K배터리 업체들은 내년부터 미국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생산을 시작하며 경쟁력 확보. 미국의 태양광 설치 증가로 연간 이에스에스 수요 백 지더블유에이치 이상 확장 가능성 높아짐. 리포트 제목. 기타 소재 주문 일부 회복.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의 출하량 증가에도 전기차 수요 회복이 미미하여 매수 실익이 크지 않음. 유럽 전기차 시장은 일부 국가에서 성장세를 보였으나 프랑스와 미국 시장의 부진으로 회복세가 제한적. 대형주 주가는 하락 압력이 크지 않으며 특수소재 및 국산화 소재 기업들의 성장 가치가 부각될 가능성이 있음. 리포트 제목. 기타 휴머노이드로 직결하는 엠세븐. 엠세븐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구글, 메타, 애플, 테슬라 등 주요 기업들이 투자 및 연구 개발을 추진 중. 삼성전자는 스타트업들과 협력하여 휴머노이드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에이딘과 테솔로와 같은 기업들이 유망한 스타트업으로 주목받고 있음. 구글은 앱트로닉에 투자하고 메타와 애플은 휴머노이드 개발을 강화하고 있는데 에이치더블유 기술 기업과 협력 없이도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됨. 두산로보틱스는 새로운 씨이오인 김민표 부사장이 취임하였으며 카카오모빌리티와 브이디컴퍼니는 로봇 사업 협력을 강화 중. 휴머노이드 개발에 있어 에이아이와 하드웨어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으며 글로벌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반 로봇 시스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음. 리포트 제목. 바이오 금쪽 상담소 삼, 뷰티 vs 바이오. 헬스케어에서 웰니스로 전환, 만성질환 및 외모관리 시장 성장. 지엘피 일 기반 비만 치료제, 체중 감량 효과로 빠르게 시장 확대. 글로벌 기업, K-뷰티 브랜드 인수 통해 더마 코스메틱 시장 확장. 웰니스 펀드, 비만 및 건강 관련 테마 중심으로 성장세 지속. 씨엔에스 치료제 개발 관심 증가, 퇴행성 뇌질환 신약 기대감 상승. 리포트 제목. 반도체 난야와 윈본드의 주가 급등. 디엑스아이 지수는 주간 일 점 영 퍼센트 상승하며 메모리 시장의 회복 조짐이 나타남. 난야와 윈본드 주가는 각각 십이 점 이 퍼센트, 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대량 거래를 동반. 중국의 이구 환신 정책으로 아이티 수요가 증가하며 디알에이엠 기업들의 반등이 관측됨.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가동률 상승을 발표하며 사엔엠 공정 수주 증가 기대. 디비하이텍과 삼성전기는 수요 회복에 힘입어 가동률이 각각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대로 상승. 리포트 제목. 보험 삼성생명 희망회로 풀가동. 삼성화재의 자사주 십 퍼센트 소각으로 삼성생명의 지분율 상승, 금융위의 자회사 편입 승인 신청. 삼성생명과 삼성화재의 배당 재원 증가 기대감으로 두 종목주가 각각 칠 점 삼삼 퍼센트, 구 점 삼사 퍼센트 상승. 삼성전자의 자사주 추가 매입 소각 시 삼성생명은 최대 오천칠백억 원의 처분이익 발생 예상. 삼성생명이 삼성화재 지분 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 시 연간 이천육백칠십억 원의 지분법 이익 추가 가능. 보험업황 악화 속에서도 지배구조 변화로 배당 여력 확대 전망, 삼성생명 최선 호주로 제시.
리포트 제목. 석유화학 유기실리콘, 엔씨씨, 그리고 인도 엘엔지. 중국 유기실리콘, 디엠씨, 가격 더블유오더블유 플러스 오 퍼센트 상승, 유기실리콘 메탈 실리콘 스프레드는 이 점 오 년 내 최대치 기록. 노르웨이 엘켐의 실적 개선과 구조조정, 케이키씨, 모멘티브의 글로벌 경쟁력 부각. 트럼프의 이란 최대 압박 캠페인 복원과 러우 종전 시도로 중국 정유 석유화학 업체 원가 구조 악화 가능성. 인도의 미국 엘엔지 도입 확대, 이천삼십 년까지 엘엔지 수요 씨에이지알 십일 퍼센트 증가 전망. 미국 태양광 모듈 수입량 급감, 이천이십오 년 한화큐셀 수직 계열화 완성으로 실적 개선 기대. 리포트 제목. 유틸리티 십이월 전력통계월고 사 분기 일부 주요 숫자 미리 보기. 십이월 전력 판매량은 사십오 점 사 티더블유에이치로 전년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전력 판매 금액은 팔 점 영조 원으로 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함. 산업용 전력 판매 단가는 구 점 구 퍼센트 상승하여 백칠십오 점 육육 원 케이더블유에이치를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 판매 금액 및 단가 상승세가 지속될 전망. 십이월 발전량은 오십이 점 이 티더블유에이치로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으며 유연탄 발전량은 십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하고 원자력 발전량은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함. 아이피피 플러스 피피에이 구입 전력량은 십팔 점 육 티더블유에이치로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구입 단가는 백오십사 점 이팔 원 케이더블유에이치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여 외부 전력 구입 비용 부담이 증가한 상황. 사 분기 누적 전력 판매량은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으나 기저 발전량은 사 점 구 퍼센트 감소했으며 발전 엠아이엑스가 악화되어 에스엠피 대비 전력 구입 단가 상승폭이 확대됨. 리포트 제목. 은행은행 간 피비알 지에이피 축소 현상 단기간 이어질 듯. 정부가 이월 십구일 지방 미분양 해소 등 건설 경기 보완책을 발표하며 금융세제 지원과 스트레스 디에스알 완화 가능성 커짐. 외국인이 케이비금융 이천팔백칠십억 원 순매도해 심화, 기관은 자사주 매입 포함 천구백팔십억 원 순매수하며 상반된 흐름 보임. 우리금융 주가는 사 분기 씨이티 일 십이 점 영 퍼센트와 자사주 매입 소각 발표 후 십 점 팔 퍼센트 급등, 생명보험 인수 기대감도 부각됨. 은행 간 피비알 격차 축소 발생, 케이비금융 주주환원 부진 이후 우리금융과 디지비금융 상승이 저평가 종목들의 파급 중임. 하나금융은 낮은 피비알 영 점 삼육 배, 과 씨이티 일 안정세로 투자심리 개선, 디지비금융은 이익 회복 기대 커 관심 높아짐. 리포트 제목. 음식료 이월 이엔에스오 진단보고서 코멘트. 이엔에스오는 태평양 적도 해수면 온도 변화로 엘니뇨, 라니냐, 중립 삼 단계로 구분되며 삼월 오월 중 이엔에스오 중립으로 전환될 가능성 존재. 미국 콘벨트와 대두 주요 산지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을 전망이며 이월 더블유에이에스디 자료 기준 주요 곡물 수급 전망에 큰 변화 없음. 천연가스 가격 상승으로 질소 비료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작물 생육 둔화 및 곡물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위험 존재. 음식료 산업은 안정적인 매출을 창출하지만 인구 증가에 따른 성장 의존도가 높아 해외 시장 진출이 필수적 요소로 작용. 라니냐가 예상보다 약하게 지속되면서 작황 우려가 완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에 따른 곡물 가격 안정세가 지속될 전망. 리포트 제목. 음식료 키움 음식료 위클리 십칠분의 이.
씨제이제일제당의 그린바이오 사업부 매각 본입찰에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글로벌 사모펀드들이 불참하며 주기가 타는 사업에 대한 우려가 작용함. 삼양식품은 일본 시장에서 국물라면 위주의 맵 브랜드를 출시하며 연 칠조 원 규모의 일본 라면 시장 공략을 본격화함. 최근 일월 수입물가지수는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며 국제 유가와 환율 상승이 소비재 가격에 즉각 반영될 가능성 있음. 농심의 신라면 툼바가 호주와 일본의 주요 유통업체에 입점하면서 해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음. 롯데웰푸드는 인도 푸네시의 신공장을 준공하며 글로벌 사업 확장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를 설정함. 리포트 제목. 자동차 자동차 업종 트럼프 관세 우려 확대, 주가 대응 전략. 트럼프 대통령은 사월 이일부터 자동차 관세 부과를 예고하며 이에 따라 자동차 업종의 불확실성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저점 매수 기회를 고려할 필요성이 언급되었다. 자동차 업종에 대한 관세 부과는 현지 업체를 포함한 글로벌 자동차 업종 전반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특히 미국 자동차 수입의 주요 국가인 한국, 멕시코 등에서 타격이 예상된다. 주가 반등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면서 리스크 대응 전략이 잘 구축된 기업들이 향후 주가 상승 모멘텀을 가질 것으로 평가된다. 현대차, 기아, 에스엘 등 특정 기업들이 추천 종목으로 제시되었다. 리포트 제목. 전기전자 채널 재고 소진 중. 주문 증가 시점에 주목할 때 코스피와 코스닥은 각각 기관과 개인 순매수로 상승했으며 전기전자 대형주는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의 주가 상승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다. 중국 이구환신 효과가 전기전자 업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스마트폰 채널 재고 소진으로 부품 주문 회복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커졌다. 엘지이노텍의 주가는 애플의 로봇 사업 기대감으로 상승했으며 해성디에스는 디디알 오 패키지 기판 승인 기대감에 큰 폭으로 상승했다. 리포트 제목. 조선한국에서 미국 군함을 건조할 수 있을까? 미국 해군과 해안경비대의 함정 건조를 외국 조선소에서 허용하는 법안이 발의됨. 이 법안에 따라 한국 조선소에서도 미 해군용 함정 건조가 가능해질 전망. 한국 조선소는 미 해군용 함정 건조 시 도크와 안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군함 건조에 필요한 기술적 역량도 충분한 상태. 미 해군용 함정의 건조에는 전투체계와 체계 통합을 담당하는 방산회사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이지스 시스템 등 핵심 장비의 통합 작업이 중요. 한국 조선소는 미 해군의 수상함을 건조하는 데 필요한 설비와 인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적인 인력 파견과 협력을 통해 건조 능력을 확장할 수 있음. 미 해군의 함정 도입 계획에 따른 발주 물량 확보가 한국 조선소의 상선 물량 감소를 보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 있음. 리포트 제목. 조선안수위, 미 해군 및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 발의. 미 해군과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이 발의되어 한국 조선소에서도 미 해군 함정 건조가 가능해질 전망.
한국 조선소는 도크와 안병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미 해군 함정의 건조 능력 확대가 가능할 것이라 판단. 미 해군의 전투함은 국가안보와 기술 유출 문제로 초기부터 해외 조선소 발주 가능성은 낮지만 군수지원함 수주가 기대됨. 미 해안경비대는 군사적 기밀성이 낮아 해외 조선소에서의 함정 건조 가능성이 높으며 한국 조선소의 경쟁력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 미 해군과 해안경비대의 함정 건조를 위한 해외 조선소의 조건은 엔에이티오 회원국 또는 방위조약 체결 국가로 한정됨. 리포트 제목. 철강금속 스틸 위클리 이월 삼 주차. 미국 철강 내수 가격 상승, 수입산 철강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영향. 중국 철강업체 경기 부양 기대에도 가격 보합, 가동률 칠십팔 퍼센트 수준 유지. 한국 철강재 대미 수출 불확실성 확대, 캐나다 멕시코 관세 변화에 따라 영향 가능. 동남아 철강 가격 약세 지속, 유럽 지역은 재고 감소로 강보합세. 글로벌 비철금속 시장, 관세 부과 및 공급 차질로 전기동 가격 상승, 니켈 가격 하락. 리포트 제목. 철강금속 철강 비철 위클리 스캔 스틸러, 유정관 가격 추가 상승. 국내 후판 업황 개선도 기대. 지난주 철강 가격 하락은 중국 철강 수요 회복 기대감과 트럼프의 철강 알루미늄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소식으로 인한 투자 심리 위축 때문임. 북미 유정관 가격은 재고 조정 마무리와 업황 개선에 힘입어 상승세를 지속하며 최근 철강 관세 부과가 유정관 가격 상승에 기여함. 구리 가격은 관세 부과 가능성, 달러 약세 등의 영향으로 강세를 보였고 비축 수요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됨. 중국산 후판 반덤핑 예비 판정과 중국 일본산 열연 반덤핑 조사 개시 여부가 국내 후판 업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음. 철강 산업 발전을 위한 중국의 새로운 지침 발표는 구식 생산 능력 폐쇄와 저탄소 공정 가속화를 촉진할 것으로 기대됨. 리포트 제목. 철강금속 트럼프 철강 관세 부과 영향 점검. 트럼프가 철강 및 알루미늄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수입 관세를 부과하며 면제된 국가들의 새로이 관세가 적용될 예정이다. 이로 인해 미국의 철강 수입 규제가 확장되고 한국은 기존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외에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부과될 전망이다. 한국 철강업체들은 미국향 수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쿼터제 폐지로 인해 물량 제한이 없어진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미국 내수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수출 감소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트럼프 일기 때 철강 수입 규제의 영향으로 미국 철강 수입은 감소했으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입량이 회복세를 보였다. 주요 철강 수출국들 중 한국, 영국, 일본은 큰 폭으로 수출이 감소한 반면 멕시코와 캐나다는 수출이 증가했다. 리포트 제목. 휴대폰 이십사 년 십이월 중국 스마트폰 출하량. 십이월 중국 스마트폰 출하량은 삼천이백사십일만 대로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전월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대 출하량 기록. 오지 스마트폰 출하량은 삼천사십삼만 대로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전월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하여 스마트폰 내 오지 비중이 구십사 퍼센트까지 상승.
아이폰 포함 non-local handset 출하량은 삼백칠십사만 대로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전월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점유율 십이 퍼센트 기록. 이구 환신 효과로 로컬 업체 출하량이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고치 기록, 육천 위안 이상 제품에도 보조금 지급 확대 전망. 일월 출하량 증가가 예상되나 재고 부담 우려 존재, 보조금 확대와 판매량 증가 여부가 관건으로 작용할 전망.